안녕하세요. 실카티비입니다. 어, 현대 그랜저 ig 이 점 사 GDi 비교 영상 하나만 아, 보여드립니다. 아, 요 세대를 가지고요. 요거 세대를 가지고요. 어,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요거, 아, GDi, 예, 프리미엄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 아, 프리미엄 스페셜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여기 이천삼백구십, 이천칠백구십, 이천사백구십 이렇게 세 대의 차량입니다. 다 저희 더킹모터스, 더킹모터스 차량이고요. 아, 저 지디아이에는요, 이렇게 모던, 모던 베이직 랜드카, 프리미엄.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게 프리미엄, 프리미엄 스페셜, 음, 프리미엄하고요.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가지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아, GDi 이 점 사는 거의 다 요 차량들이죠. 거의 다 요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요걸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 가지 차종을, 아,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요 차량입니다. 먼저 소개해 드릴 차량은, 자, 요 차량이다. 요거. 자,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인데요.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인데, 음, 자, 앞모양이고요. 옆이고, 자, 뒷면이고요. 깨끗하죠? 이렇게, 아, 우측면, 우측면, 아, 운전석, 아, 전동 시트 모습 보이고요. 가죽 시트 모습 깔끔합니다. 예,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핸들, 리모컨 핸들이고요. 자, 키로수가요, 이만 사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 이만 사천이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예, 내비게이션, 아, 장착된 모습의 가죽 시트, 깔끔한 가죽 시트. 이렇게요. 자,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탔으니까요. 어, 이만 사천 킬로미터니까요. 어, 뭐 제가 늘 쓰는 표현으로 새 차 같은 중고차다, 이렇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표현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스마트 버튼식 스마트 키 그 다음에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는 아, 룸미러. 아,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중간에 요거, 자, 이제 에어 벤트, 아, 에어 벤트 거. 자, 그 다음에 요 어, 블랙박스 카메라입니다. 블랙박스 카메라. 자, 이렇게 각종 스위치들, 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모니터, 그 다음에 블랙박스 어, 앞뒤 예, 어, 카메라, 그 다음에 예, 자, 내비게이션 아, 정상 작동 모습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GDI 엔진, GDI 엔진룸 모습이고요. 이거는 타이어, 아, 고급 타이어 아주 아, 껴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요, 옵션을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요거 옵션, 이 차 옵션인데요. 풀옵션이죠. 풀옵션입니다. 이렇게. 자, 일곱 가지, 아, 그 다음, 아, 저, 에어백, 일곱 가지 에어백 전부 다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를 비롯해서, 어, 자, 주행 안전장치, 예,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예, 버튼식 시동키, 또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식 파워 트렁크, 뭐 물론이고요. 풀옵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는데 이천십칠 년 유월식인데요. 요거요, 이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십칠 년인데 이만 사천 킬로미터면 어, 십팔 년 유월, 십구 년 유월, 이십 년 유월, 어, 그 다음에 삼 년 어, 팔 개월 됐는데요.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삼 년 팔 개월째인데 이만 사천 킬로미터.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이게요, 완전 무사고차예요. 무사고차예요. 자, 지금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요게 지금 새 차가요. 어, 현대자동차 지금 판매하는 올해 새 차 가격으로요. 요게 삼천삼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삼천삼백, 사백 정도 됩니다. 아, 삼천삼백만 원 정도 돼요. 지금 현재 가격으로요. 그럼 이게 이천삼백만 원이면요, 천만 원 정도 다운된 겁니다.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타고 이천십칠 년식인데요. 천만 원 정도 다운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요, 예, 자, 삼분의 일 가격이 된, 삼분의 이 가격이 된 겁니다. 그러면, 어, 완전히 다, 어, 이게 감가가 된 상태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더 이상의 감가는 별로 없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새 차 같은 중고차인데요. 아, 이거는요, 키로수가 적고, 아, 키로수가 적고, 어, 자, 앞으로, 어, 자, 키로수 운행이 많은 분들이 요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자, 내가 이 그랜저 가지고 자, 한 달에 키로수가 많이 뛴다. 비교적 많이 타야 된다. 장거리를 탄다. 그런 분들은 요 차를 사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맞는 겁니다. 그래서 요 차를 사가지고요, 어, 이제 한 오 년 동안 쫙 뽑아먹고, 쫙 뽑아먹고 중고차로 어, 팔아도 손색이 없는 그런 차가 되겠다 하는 걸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아, 저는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더킹모터스. 자, 지금 이 차량이요, 우리 더킹모터스 차량인데요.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예, 최진수고요. 한 이십 년 어, 넘게요. 어, 한 이십, 한 사, 오 년 되네요. 어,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미 많은 어, 고객들과 오프라인 상으로 이미 어, 이제 인연을 맺고 있고요. 음, 컨설팅을, 중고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모든 것 다 아, 이제 해결해 드립니다. 아, 전화만 주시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다음에요. 음, 다음 차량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을 보여드립니다. 다음 차량은요. 자, 요, 어, 자, 요 차량인데요. 요 차량, 요 차량 보여드릴 건데요. 그랜저 이 점 사 GDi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이에요. 프리미엄 스페셜 흰색이에요. 아까 건 검은색이잖아요. 요건 검은색인데 요 흰색입니다. 자, 요 흰색 차량 하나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자, 이걸 좀 치우고요. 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흰색 차량인데요. 아, 요거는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아까 건 프리미엄이고요. 요건 스페셜입니다. 아, 흰색이고요. 자, 색깔이 다르죠? 깨끗하죠? 아, 이렇게 차량이 깨끗합니다. 네. 자, 깨끗합니다. 아, 이렇게 자, 흰색의 예, 자, 그레이 인테리어. 어, 자, 사만 사천 킬로미터. 요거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 탔어요. 아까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탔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만, 어, 이천칠백구십만 원이고요. 자, 이천칠백구십만 원이었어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어, 모습이고요. 타이어도 깨끗하고 휠도 프리미엄 스페셜이고요. 엔진 모습, 엔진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어, 커튼 에어백, 아, 커튼 에어백까지 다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것도 커튼 에어백은 있습니다. 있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에어백들 사진, 자, 이렇게 옵션 사진, 자, 운전석, 아, 전동 시트 모습, 자, around view까지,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에요. 사진이고 썬루프까지 진짜로 풀옵션입니다. 이거는 진짜 풀옵션이에요. 이렇게 진짜 풀옵션입니다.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다음에 옵션 볼까요? 옵션 체크. 자, 크루즈 컨트롤까지요. 자, 여기 이렇게 썬루프 지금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썬루프가 있습니다. 표시가 지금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지금. 네. 완전히 풀옵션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성능 점검인데요. 성능 점검 보여드릴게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십팔만, 아, 십, 아, 이천십팔 년 오월식이에요. 아까 거는, 자, 아까 차량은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식이었죠. 이천십칠 년식이었습니다. 아까 차량은 이천십칠 년, 아, 유월식이었습니다. 요건 십팔 년 오월식입니다. 그래서 연식이 한 년씩 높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자, 볼까요? 자, 이게 완전, 아, 무사고차입니다. 요것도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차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완전 무사고 확인을 해드립니다. 완전 무사고차, 아, 확인해드리고요. 자, 옵션도요, 어, 완전 풀옵션, 옵션도 완전 풀옵션입니다. 완전 풀옵션 이렇게 아, 네, 드립니다. 자, 이 썬루프는요 있어요. 달려 있습니다. 아까 보셨죠? 요거 달려 있는 겁니다. 썬루프, 썬루프 있는 겁니다. 그거요. 파노라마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자, 옵션이 아까 본 사양보다는 훨씬 높은 사양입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아, 이거 흰색 완전 무사고차 이천칠백구십만 원. 자, 또 다른 차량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거 사진이 없는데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인데요. 지금 사진을 미처 못 찍었는데요. 아, 요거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clears throat> 검정색 차량인데요. 요거를요, 성능 검사부터 보면 됩니다. 성능 검사부터 보면요. 자, 이제 이렇게, 자, 성능 점검부터 보면은요, 이게 이천십팔 년 이월, 자, 그 다음에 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탔어요. 칠천 킬로미터, 키로수 더 탔죠? 어, 이천십팔 년인데 키로수를 더 탔습니다. 근데 완전, 어, 무사고차입니다. 네, 무사고차인데요. 자, 아까, 아까 그, 자, 아, 스페셜급입니다. 프리미엄 스페셜급이라요. 어, 요게요. 프리미엄 스페셜급입니다. 아, 요게, 자, 완전, 아, 완전 무사고차 확인 드립니다. 이게요. 사진 정보는 없어요. 그런데 옵션 정보를 보면요, 아, 완전, 아, 무사고차고요. 어, 요거 아까 얘기한 대로 프리미엄급입니다. 그래서 같은 차종입니다. 같은 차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것도 역시 더킹모터스, 어, 저희 더킹모터스가, 아, 아, 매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저희 회사에서 매매하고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렇게 세 대의 차량을 비교해 드렸습니다. 그랜저, 어, 아이지 이 점 사 GDi, 자, 프리미엄급하고, 어, 자, 요 프리미엄급하고, 프리미엄하고, 프리미엄 스페셜, 어, 해야 되는데요. 요거는 십팔 년 오월 사만 사천 킬로미터에 이천칠백구십만 원. 요건 진짜 풀옵션, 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다 들어간 거고요. 요거는, 에, 자, 그 밑에 썬루프, 어, 자, 추가 옵션이 없는, 어, 스페셜이고요. 예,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요, GDi 프리미엄이고요. 이렇게 이만 사천 킬로미터, 네, 연식이요, 이천십칠 년식이고, 이렇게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요 세 차량 중에서요, 사실 키로수로만 보면 비등비등합니다. 예. 요 비등비등하거든요, 사실은요. 예. 요 키로수가 제일 짧고요, 가격도 제일 싸고, 근데 제 연식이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예. 그래서 이천삼백구십구만 원. 자, 요거는 최고 옵션, 어, 완전 풀옵션이기 때문에 이천칠백구십만 원. 자, 이건 사백만 원 차이 나죠? 사백만 원 차이 납니다. 그 다음에 요거하고는 이천사백구십만 원인데, 요거는, 예, 자, 요 프리미엄하고 프리미엄 스페셜이고요. 요거하고 요거는요, 옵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요거는 옵션이 잔뜩 들었고요. 요건, 예, 옵션이 없. 자, 요거 스페셜 옵션 그대로고, 어, 그래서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겁니다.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자, 얼마 차이? 백만 원 차이 납니다. 예, 백만 원, 백만 원도 아니죠. 어, 구십구만 원, 구십일만 원 차이 납니다. 구십일만 원 차이. 요거하고, 자, 이렇게 차이 난다 하는 거를, 네, 말씀드렸고요. 자, 지금요, 어, 그랜저, 어, 그랜저 gdi, 아, 아이지, 아, 그랜저 아이지 지디아이입니다. 아이지 gdi. 자, 세 대를 비교해 드렸습니다. 세 대를 비교해 드렸는데요. 아, 요 차량 중에서요, 자, 어떤 것이 마음에 드는지, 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더킹모터스의 최진수입니다. 에, 차량 문의를 하실 때는요, 댓글을 달지 마시고요, 전화나 문자나 이렇게 카톡으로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댓글을 확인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아, 이제 좀 사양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이제 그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렇게 해서요. 자, 그랜저 ig gdi, 그랜저 ig gdi, 아, 이렇게 세 대를 비교해 드렸습니다. 비교해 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이렇게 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